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참배하면 좋을 근교 사찰 안양 삼막사입니다. 서기 677년 원효 의상 윤필 세고승이 삼성산 기슭에 각자 작은 암자를 짓고 수행한 것이 삼막사의 시작이며 50여 분을 걸어 올라가거나 신도 수송 차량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바다를 바라보는 누각 망해루입니다. 삼막사의 주 법당 기능을 하는 육관음전입니다. 천불전입니다. 삼막사 3층 석탑입니다. 독특한 운치가 있어 문화재로 등록된 명왕전입니다. 각기 다른 세 가지 모양의 거북귀자를 새겨놓은 삼귀자입니다. 원효굴입니다. 칠보전 마애삼존불입니다. 칠보전 바로 앞 절벽에 있는 안양 8경 중 하나인 남여근석입니다. 삼막사, 어디서든 시원한 풍광과 안양 시내가 조망됩니다. 서울 근교의 4대 명찰 중 하나로 꼽히며 불교와 민간신앙의 결합을 보여주는 사찰 삼막사입니다.